여기 사진 한 장 보이시죠? 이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외국인들 속에서 혼자 절규하는 남성. 영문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 남성의 얼굴 아래 편의점 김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최근 에스엔에스상에서 확산되고 있는 한국에 사는 외국인이라면 공감한다는 이미지 중 하나입니다.
배달시켜 먹어야지.
이 스마트폰 배달 어플을 이용해 손쉽게 맛있는 음식을 주문해 먹는 사람들과 달리 한국에서 배달앱 사용법을 모르면 편의점 김밥만 먹게 된다는 거죠. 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어떤 음식이든 배달되는 한국의 배달 문화는 외국인들이 놀라면서도 가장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. 요즘엔 빙수, 커피, 케이크 이런 디저트도 배달된다고 하니 말 그대로 배달의 민족답습니다. 이 배달 전문 음식점들도 늘고 있는데요. 손님들이 머무르는 홀이 따로 필요 없어 창업 비용을 훨씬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. 음식을 조리할 수 있는 공간과 기구만 있으면 되는 거죠. 이 창업 비용 더 낮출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정부의 규제샌드박스 일환으로 최근 고속도로 휴게소 식당 주방이 오픈됐습니다. 영업시간이 끝나는 저녁 여덟 시부터 취약계층 창업자거나 청년이라면 주방을 빌릴 수 있는 건데요. 월 사용료만 내면 별도의 공과금 없이 주방 설비와 기기까지 쓸 수 있어서 적은 비용으로 외식업에 도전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비용 부담으로 창업은 엄두도 못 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 잘 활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